2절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. 2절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. 2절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. 2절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. 2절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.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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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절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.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니. 2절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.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니. 2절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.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니.